쿠팡이츠에서 칠만 원 넘는 주문을 받았습니다. 고객 요청사항은 단 한 줄, 공동현관 비번뿐이었죠. 쿠팡이츠는 주문이 들어오면 점주가 고객 정보를 바로 확인할 수 없습니다. 기사가 배달을 수락해야 그제서야 주소가 뜨죠. 저는 쿠팡 배달도 겸업이라 직접 배달을 잡았고 그 순간 알았습니다. 소문난 배달거지 집이라는 걸요. 이미 조리에 들어갔고 큰 금액이라 혹시나 했지만 일단 배달을 나갔습니다. 현관 앞엔 장바구니 같은 게 있었지만 용도를 몰라 그냥 바닥에 두고 나왔습니다. 당연히 사진 촬영 후 배달 완료 문자는 남기고요. 매장에 돌아와 일하고 있는데 고객센터에서 전화가 옵니다.
고객이 그러시네요. 바구니에 음식 안 두고 바닥에 놔서 기분 나쁘다며 배달 취소 요청하셔서 그래서 주문 취소 처리했습니다.
솔직히 장바구니에 넣었어도 왜 지저분한 데 넣었냐며 취소했을 겁니다. 저는 손실보상금 필요 없으니 음식 회수하겠다 했지만 이미 배달 완료 처리돼 불가능하다는 답만 들었습니다. 안심번호로 고객에게 연락해봤지만 전화는 꺼져 있었습니다. 결국 껄껄대며 공짜로 처먹고 있을 배달거지 생각하면 피가 거꾸로 솟습니다. 억울한 건 저 같은 사장님뿐입니다. 현 시스템으로는 자영업자가 배민거지를 어떻게 할 수 없다는 거죠.